1분 1초가 사회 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내란을 종식하고 사회적 혼란을 끝낼 수 있는 방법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윤석열 파면입니다. 헌법재판소는 하루빨리 내란 수괴를 파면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큰 도로에 거리를 지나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께 다 들릴 수 있도록 시민분들이 함께 외쳐주실 수 있도록 크게 외쳐봅시다. 헌재는 하루빨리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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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헌법재판소는 하루빨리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네, 윤석열 파면의 이유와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더 이상 지체할 이유가 없는데도 헌법재판소는 아직까지 파면 선고일조차 잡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총구를 겨누었던 내란수괴 윤석열, 정답은 오직 하나, 파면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하루빨리 윤석열을 파면하십시오. 헌법재판소까지 들릴 수 있도록 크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하루빨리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네, 여러분들 차 속도가 조금 빨라졌습니다. 앞쪽으로 붙어서 행진 이어갈 수 있도록 반보씩만 빨리 앞쪽으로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걸음을 반보만 서둘러 걸으면서 아파트 노래 함께 불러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아시는 구축 아파트, 신축 아파트 두 채 다 준비했습니다. 괜찮으실까요? 윤석열 파면 외치면서 아파트 불러보겠습니다.
윤석열 파면을 바라는 부산 시민분들 오셨습니까?
피켓과 응원봉 좌우로 흔들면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내란축의 윤석열을 지금 당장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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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그리운 마음을 전화를 하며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언제나 내게
파면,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파면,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